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17절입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아멘. 바울은 디모데후서 4장에서도 디모데에게 권면의 말을 계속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마지막이 될 수도 있기에 최선을 다해서 디모데에게 편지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인생의 마지막이라면 나는 무엇을 남길까? 오늘 바울은 본문을 통해서 정말 마지막까지 남기고 싶었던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보면 정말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2절에 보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바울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은 바로 복음 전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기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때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복음 자체에 능력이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고 말씀을 전파하고 가르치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2장에서도 충성된 사람들을 세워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수하고 가르치라고 말합니다. 바울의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사역은 복음 전파와 가르침이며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복음에 대해서 가르치고 전수할 사람이 이어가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선포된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그 복음의 핵심을 전파할 때 주께서 자신 곁에서 주께서 자신의 곁에 힘을 다해서 힘과 능력을 주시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 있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우리가 전할 때 주께서 힘과 능력을 주시는 것을 경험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포된 복음의 말씀이 자신을 통해서 이방인들 가운데도 흘러가게 됐고 또 열매 맺게 하심을 본 것처럼 지금 디모데를 비롯한 모든 성도들에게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바울은 자신의 인생의 막바지에 모든 힘을 다해서 가장 중요한 가치를 설명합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 전파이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할 때 주께서 주시는 힘을 경험하기를 소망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도 복음을 전하는 것은, 저도 복음을 전할 때 항상 두려운 마음이 있고 어렵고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막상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하면 정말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도 그렇고 또 대중에게 복음을 설교할 때도 그렇고 복음을 전할 때 그때마다 주시는 능력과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때를 얻고 열매를 얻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고 우리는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러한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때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라고 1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이 곧 이러한 삶에, 복음을 전하는 삶이 사탄이 공격하고 세상이 가만두지 않고 고난의 삶이라는 것을, 고난을 겪게 된다라고 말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 모든 세력에서 구원하시고 승리하게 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심을 간증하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그 복음 전파와 가르침의 사명을 꼭 기억하시고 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셔서 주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경험하시고 많은 열매 맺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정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때와 시기는 하나님의 주권인 것을 우리가 인정하며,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입술을 열어서 복음을 전할 때마다 힘과 능력과 우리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날마다 주님의 그 능력을 경험하게 해주시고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귀한 열매가 맺혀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개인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